근데 이게 참 코미디지 않나요? 이만큼의 철천지 원수가 있을까? 5.16 군사 쿠데타 직후에 박정희가 야, 이승만이 귀국하려고 하면 여권 취소시켜버려 하고 한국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외국 땅에서 죽는단 말이죠. 장례식에 참석조차 하지 않아요. 박정희가. 진보 정권에서 김대중과 노무현만을 교육시키기 위해 그들만을 가르친다고 해도 이거는 솔직히 올바른 일이 아니에요. 학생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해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승만과 박정희를 찬양 미화하는 교육을 한다는 게 문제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늘봄학교 강사 자격증이 발급된 190여 명이 벌써 초등학교 서울 시내 10개 학교로 가서 벌써 교육을 시작을 했어요. 이승만 정권에서 살아남은 친일파들 입장에서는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반역자가 되는 거니까 이 땅에서 임시정부를 좀 지워버리고 싶은 거야. 우리는 그 너희들이 말하는 동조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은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있으니까. 극우 목사 전광훈의 며느리가 이곳에서 강사를 해요. 어린이 합창단이 이렇게 정치 집회까지 갑니다. 뒤에 윤석열 포스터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 리박스쿨이 전 정권 혹은 교육부 혹은 다른 어떤 대학 등과 어떤 연계성을 가지고 있는가는 우리가 조금 조사를 해봐야 하지 않을까.